4강 두 번째 경기 CJH4329 타코님과 BST 아르젠님의 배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엔트리를 보자면 아르젠님의 경우에는 코리갑, 그리고 타코님의 경우에는 소코운이 일단 눈에 띄고요. 근데 소코는 지금 나인테일 때문에 사실상 내기가 좀 힘들어 보여요. 배틀 들어가신 분들 채팅 치지 마시고요. 훈수는 바로 채금입니다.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꼬일까? 일단 왕구리도 좀 눈에 띄고 타코님은 어떤 선택을 할지 지금 솔직히 말해서 감이 안 잡히거든요. 첫 경기가 일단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르젠님의 경우에는 뭐 블래키 마기 형태로 나올 것이고, 코리갑은 뭐 망나뇽 대책도 되겠다. 나쁘지 않겠네요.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고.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픽보를 위해서 잠시 화면 좀 가리고 출발할게요. 자, 바로 가죠. 아르젠 대 타코, 타코 대 아르젠. CJH4329님 대 아르젠님의 대결 바로 가죠. 지금 뭐 다크 제논 같은 경우에는 우승자 아르젠님 예상했다, 뭐 누구는 타코님이 뭐 우승하는 거 예상했다, 뭐 이런 식으로 다들 지금 본인의 그 픽을 얘기하고 계신데요. 과연 우승자가 누가 될지. 일단 소콘이 나왔죠. 이러면은 소콘은 나쁘지 않습니다. 소콘 입장에서 나쁘지 않고요. 블래키의 핵심은 뭐냐? 맹독인데 일단 맹독이 안 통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소콘이 일단 최소한 기점은 잡게 생겼네요. 이거는 소콘이 훨씬 좋지. 소콘이 타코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르젠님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간지나는 여우. 나인테일을 선출 안 할 이유가 없었죠. 소콘을 보고 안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소콘은 뭐 스락을 깔아놨을 것이고, 최소 스락은 깔아놨겠죠.
자, 양껍질은 모두 쓰러졌고요. 중력! 소콘 중력! 평범한 스락, 압정 뿌리기, 독압정, 그리고 카운터 또는 대폭발, 그게 아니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자, 그리고 전자포! 자, 전자포의 효과가 뭐냐? 100% 마비가 걸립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어차피 옹골참이기 때문에 한 번은 버틸 것이니까 빼지 않았고요. 그리고 전자포를 씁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이제 여우는 봉쇄됐어요. 그리고 스락까지. 소코는 만점짜리 활약. 1인분 이상의 활약을 했습니다. 사실상 지금 아르젠님의 파티의 핵심은 저 나인테일처럼 보이는데 나인테일 완전히 봉쇄가 됐죠. 야, 이게 무슨 일이죠? 야, 타코님, 자, 그리고 팬텀 등장. 병천 먹잇감이죠. 와, 이게 무슨, 이야, 이거는 완전히 망했네요. 아르젠님 입장에서는 완전히 망했네요. 소콘을 내주고서 지금 여우의 상태가 지금 매우 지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스락도 깔렸겠다. 이거는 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삼천병! 여우는 버틸 수가 없었고요. 자, 다음 선출 누구죠? 검정고무신 블래키 재등장. 속임수를 쓰겠다는 거죠. 전자포 생각도 안 했네요. 진짜 상상도 못했죠. 와. 그리고 중력이 깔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면술의 명중률은 60이 아닙니다. 이야, 역시 중력의 마술사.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근데 왜 싸운 거야? 그리고 기합구슬! 기합구슬 또한 명중률이 70이지만 중력이 깔려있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었죠. 와, 데세르님 대 CJH님 경기 진짜 기대된다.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그리고 오물폭탄! 야, 진짜 개사기 중력이라 그러는데 메로에타야, 형이 그 방송에서 CJ님 거 그 파티 한번 써봤잖아. 쉽지 않아, 쓰기가. 저기 또 막상 써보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아. 이거는 그러니까 실력이 중요한 것 같아. 망나뇽의 멀스 깨졌고요. 오물폭탄.
용춤! 용춤을 선택을 했어요. 용춤이라면 뭐 신속이 있을 거고. 지진. 근데 팬텀에 안 맞고. 영린인가요? 바다는 포알못이고 CJH님은 포자랄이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근데 이게 아직 몰라. 이게 망나뇽의 1용춤 영린이면 스윕력은 가지고 있거든? 지금 신은 한창 내다가 질 수도 있어. 자, 위협으로 공격력 1랭크 낮춰졌고요. 이러면은 윈디 1타에 안 죽죠? 자, 스윕력을 가진 망나뇽이라고 하더라도 윈디까지 잡기는 힘들어 보이네요. 이거는 윈디가 이겼지. 신속인데. 자, 이렇게 해서 타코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타코님 첫 경기 가져갔고요. 아르제님, 타코님 중에 혹시 파티 변경하고 싶다. 지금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파티 변경 지금 하실지 아니면 다음 경기 하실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타코님 진짜 소름 돋네요. 나도 깜짝 놀랐어. 와, 중력의 마술사. 미쳤다, 미쳤어. 자, 파티 변경하실 분 지금 얘기해 주시고요. 자, 아르제님, 타코님 변경 없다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 변경하실 분 있나요? 그래비티 매직션? <laughs> 중력의 마술사보다는 그래비티 매직션. 와, 근데 소코는 진짜 의외다. 우승자 예측 나중에 바꿔도 되냐고? 야, 그러면은 투표를 뭐하러 해? 어? 아니, 생각을 해봐, 다크제노나. <laughs> 투표를 뭐하러 하냐고. <laughs> 그럴 거면. 와, 이거 진짜 꿀잼 매치다. 와, CJ님은 진짜 내가 한번 모셔야겠다. 와, 이런 중력의 마술사가 있다니. 와, 왜 내 중력 파티랑 틀린 거냐고. <laughs> 아르젠님은 교체 없고요. 타코님이 교체를 하시는 모양입니다. 타코님 교체 완료되시면 말씀해주세요. 문상만원 포기하게 하지마. 그렇지. 에이야, 생각을 해봐. 이런 중력 파티 이런 거는 픽 읽히면은 <laughs> 쓰기가 어려워.
일단 가장 나빴던 수가 뭐였냐면, 어? 타코님 교체 아니라고요? 뭐야? 왜 누가 끈 거야 그럼? 아, 도일이 어서와라. 도일이가 또 일을 하는구나. 다시 배틀 걸게요. 뭐야? 아르젠, 현종이. 현종이 오늘 수고가 많다. 그리고 A가 생각보다 <laughs> 빨리 끝나가지고 오늘 그 뭐야 채팅창 관리 사실은 다른 친구들한테 맡길라 했는데 <laughs> 사실상 A가 그냥 팬텀 스피드 싸움. 와, 근데 진짜 오늘 영상각 많이 나왔다. 15,000원 내고 영상각 지금 만들고 있다. 일단 엔트리아의 포푸니 그리고 중력 파티. 와, 명경기 진짜. 아, 이걸 16강부터 중계했어야 되는데. 하. 아니다, 오히려 중계를 안 했으니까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야. 그치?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아, 사령님도 진짜 오늘 참여하셨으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은데. 도일장님, 흔한 닌겐님, 60번째 추천업 정말 감사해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일단 뭐 파티 변경은 없었고요. 한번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픽보를 위해서 잠시 화면 좀 가렸다가 가도록 할게요. 빠바바밤. 근데 어떻게, 와, 진짜 전자포를 진짜 사랑하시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전자포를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 33드래컵? 아, 그것도 재밌다고 들었는데 33드래컵 같은 컨셉 짜볼까? 랜덤으로 팀 짜게 해가지고. 아, 그거는 근데 우리 방에서 하기는 좀 아니다. 오케이, 다음 컨셉 대회 다 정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컨셉 대회 정했다. 재밌겠다. 자, 바로 갈게요. 네, 33드래컵 형식으로 하실 거면 컨셉 대회 전에 정식 대회 하셔야죠. 지금 어떻게 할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하루 만에 절대 못하지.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루 만에 어떻게 합니까, 그걸. 원래 이벤트전 아니면은 보통 2일에서 3일 정도 걸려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이제 대회마다 이렇게 하시는 걸로 판단하셨는데, 어? 이 와중에 선출 또 먹혔습니다.
<laughs> 자, 이 와중에 또 선출 먹혔고요. 이거는 일단 뭐 망나뇽 입장에서는 뭐 용춤, 용춤도 그리, 자, 어떤 선택이 나올까요? 그렇죠, 지진. 일단 옹골참을 깨야죠. 근데 지진 버티는 거 보세요. 중력은 깔려버렸고요. 이야, 이거 이제 망나뇽 입장에서는 잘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빼도 어차피 만약 스락이 깔리면은 멀티 스케일은 깨질 거고. 집어넣는 판단을 했네요. 그리고 누가 등장하나요? 코끼리 등장. 전자포 예측이죠. 자, 타코님의 선택은? 전자포. 나쁘지 않은 수였네요. 이게 그러니까 수가 읽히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처음에 전자포 예측을 아예 못하다가 이제 알잖아. 그렇기 때문에 코리갑이 나올 수가 있었죠. 지진! 하지만 스락이 깔렸기 때문에 지금 뭐 사실상 소콘의 역할은 뭐 끝이 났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자, 다음 선택은 뭐죠? 지진! 이번 지진은 버티거든요. 나머지 하나의 기배를 볼 수 있나요? 도갑전까지. 대폭발은 없었습니다. 중력 전자포. 이제 여기서 코끼리의 선택은 하나예요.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잡는 선택을 했네요. 중력턴 낭비를 시킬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자, 중력 끝났고요. 중력은 어차피 이번 턴에 끝났구나. 자, 다음 갱가 등장. 지금 중력은 끝이 났거든요. 자, 어떤 선택을 하나요? 최면술! 이야, 중력이 끝이 났는데 최면술이 적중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안 풀리네요. 아르젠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안 풀립니다. 자, 최면술 적중! 자, 그리고 병상천병. 어차피 옹골참이기 때문에 1타에 잡지는 못해요. 그리고 한 턴 만에 깼네요. 자, 암석봉인. 갱가의 스피드가 1랭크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1랭크는 굉장히 압박감으로 다가오죠. 이 1랭크는 굉장히 또 압박감으로 느껴질 거예요. 한 턴 만에 이 눈 뜨는 수가 좀 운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나쁘진 않았고요. 어차피 최면술에 걸린 것 자체도 운이기 때문에. 자, 선수들의 선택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병상천병! 스피드 1랭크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코리갑을 잡는 데는 지장이 없죠. 다음에 뭐 망나뇽이 나오겠죠? 뒤에 있는 픽을 좀 보여주기가 싫을 것 같은데, 아, 그냥 간지나는 여우 이 녀석을 내는군요. 어차피 스피드 1랭크 떨어졌다 이거죠. 자, 날씨 가뭄이 퍼지고요. 그러니까 망나뇽이 처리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는 않았어요. 자, 여기서 타코님의 선택은 팬텀을 집어넣는 판단. 왜냐? 뒤에 어차피 망나뇽이 있는 걸 알기 때문이죠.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불대문자! 이건 어차피 타코님이 너무 유리해. 타브로는 아니었고. 타코님이 왜 유리하냐면 어차피 뒤에 있는 망나뇽은 신속을 쓰더라도 팬텀은 맞지 않아. 이거는 나쁘지 않죠. 거기다가 지금 독까지 걸리기 때문에 바로 병첨을 쓸 거란 말이야. 이거는 망나뇽은 사실상 없는 픽이라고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우는 여기서 윈디를 빨리 잡고 팬텀까지 잡아야 됩니다. 근데 그러기가 쉽냐 이거지. 이거는 아르젠님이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불대문자 선택. 자, 그리고 인파이트. 독 도트 데미지에 쓰러지겠죠? 야, 정말 수준 높은 경기다. 아니, 나는 오늘 이 대회 진행하면서 이런 수준 높은 경기는 안 나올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 왜냐면 <laughs> 애초에 도구도 안 끼고 1세대, 2세대 1에서 251번 그 도감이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죄송합니다. 그 아까 전에 제가 틀린 내용을 중계를 했는데, 어! 아르젠! 용의 춤을 선택했습니다. 어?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아르젠이 이겼죠? 아, 신속턴이 정말, 야. 자, 타코 선수 신속의 선택은 악수가 됐습니다. 이거는 스피드 초월됐죠? 역린! 이 역린을 버틸 수 없습니다.
1대1. 야, 이게 4강전이라고? 아니, 이런 경기가 4강전이라고? 와. 와, 말도 안 돼. 진짜 엄청나다. 다 잡은 경기를 놓쳤어요. 자, 엔트리 변경 지금 말씀해주세요. 자, 엔트리 변경 있나요? 자, 엔트리 변경 있나요? 그러니까 엔트리를, 자, 아르젠 그대로 가고요. 타코님. 자, 타코님 변경하나요? 자, 변경 없이 간다고 합니다. 야, 이런 수준 높은 경기가 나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바다형 시청자분들 굉장히 수준 높은 분들이시네요. 크크. 일단 뭐 저와 비슷한 이제 실력에 키보드 기계식으로 바꿨어 오늘. 오늘 그 뭐야, 친구가 나 자기 거 사면서 하나 또 샀다고 나 주더라고. 내가 제일 수준이 낮다고? 아이씨, 에이, 넌 죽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무슨 얘기. 소콘이 선출이 아닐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라고 추리덕후와 얘기하는데, 세 번 연속 <laughs> 소콘 선출은 아니겠죠. 자, 이제 아르젠 선수의 입장에서는 골머리가 아픕니다. 소콘을 생각해서 윈디를, 아니 죄송합니다. 소콘을 생각해서 나인테일을 내느냐, 이게 고민이거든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지. 소콘 3번 나올 수 있다고? 3연벙? 만약에 이번에 소콘이 나온다면 앞으로 타코님은 이제 3연벙으로 부를게. 자, 아르젠 선수는 코리가, 상대는 왕구리! 아하, 나인테일을 예측을 한 거죠. 그리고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선출은 두 선수 모두 선출 예측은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구리가 더 좋죠. 야, 근데 이게 일단 봐야 알겠네요. 일단은 뭐 타코님의 왕구리가 선출을 먹은 것처럼 보이는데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교체를 하진 않았고요.
그렇다면 왕구리는 뭐 열탕을 그냥 심플하게 열탕을 누르겠죠? 역시나 열탕이었고요. 열탕! 옹골참으로 버팁니다. 여기서 화상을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가 중요한데 화상에 걸렸네요. 30%의 확률로 화상이 입고 맙니다. 공격력 2랭크 떨어진 상태의 지진. 이 정도 딜밖에 안 나오죠. 코리가 무상으로 내줬네요. 거의 무상이라고 봐도 될까요? 무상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쉽게 내줬어요. 이거는 교체가 나았죠. 혼동 파괴 망가. 역시도 이번에 용춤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왕구리. 아르젠 선수 아직까지 끝이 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몰라요. 역시나 용춤이죠. 용춤 선택. 역시 망나뇽이네. 그렇죠. 자, 일단 멀스 깨졌고요. 화상을 입으면 대박인데 화상을 입진 않았습니다. 30%의 확률이 두 번 연속 일어나진 않았네요. 이용춤! 자, 이용춤 선택! 이용춤 선택! 아니, 왜 이용춤을, 아니, 왜 이용춤을 했죠? 당연히 얼음 기술은 있죠. 아, 악수 중에 악수였습니다. 아, 이런 선택을 했네요. 아, 이건 악수죠. 아니, 당연히 눈보라인 게 이거 중력 파티잖아. 그럼 눈보라지. 아하, 이거는 왕구리 풀스입각 나오나요? 자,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열탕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자, 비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왕구리 풀스입각 나오고 있네요. 왕구리는 사실상 3인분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자, 불펀의 왕구리는 마무리가 되겠죠? 두 마리를 너무 쉽게 주고 간다. 그러게요. 와, 왕구리 캐리. 정광석화. 왕구리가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았죠. 물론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뭐 다들 뭐 이럴 줄 알았으면 일용춤하고 다른 거 하는 게 나을 뻔했네 라고 하지만 그건 뭐 결과적인 얘기고 눈보라가 빗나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뭐 일단 결과적으로 나쁜 선택이 됐지만 뭐 정광석화 그리고 윈디는 플레어 드라이브를 쓰네요. 핫삼은 이걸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중력의 마술사 타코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와, 이런 수준의 경기가 나온다고? 와, 아까 가무스님이랑 할 때 3칼중까지 돌렸는데 <laughs> 3칼중까지 갔다고? 그 게임도 재밌었겠다. 자, 이렇게 해서 결승 대진 완성이 됐는데요. 결승전은 타코 대 머스나, 머스나 대 타코의 배틀. 타코님 대 머스나, 머스나님 대 타코님의 배틀. 이 한 경기가 남아있네요.